디제이도 뿌리고. 야, 블럭 캐릭터 무제한 뿌는데 이거 있냐? 아, 이거 있네. 역시 역시 십카창 없는 게 없죠? 어! 야, 나왔다. 야, 잠깐만. 어? 야, 야, 내가 이거 히드라 잠깐 먹을 수 있겠는데? 어, 씨발 먹었다. 히드라 나와봐. 나와봐. 씨발 히드라 먹었다. 이 개 같은 거. <laughs> 나이스. <laughs> 야, 진짜 존나 뽑아. 레전드네. 야, 잠깐만. 야, 레전드네. 나 존나 많이 뽑아놨는데? 야, 야, 이거 바로 바로 리뷰하자. 맹독을 품고 어둠 속의 도사리 위협 히드라x. 히드라x의 독성 공격을 완벽히 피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아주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내용 설명은 개 간지나게 써놨어요. 그리고 이제 옵션이 물파리를 독성 물파리, 독성 물폭탄, 제탈, 아이템 슬롯 세 개입니다. 자, 외관 볼게요. 내가 봤을 때는, 아니 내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아니 이거 진짜 카트라이더 지금 그 뭐였더라, 이미지팀한테 월급 안 준다니까. 그냥 그 옛날에 그 뭐냐, 드래곤이야. 그 씨발 드래곤이야. 앞대가리 세 개 단 거랑 뭐가 달라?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 이거랑. 감속부터 먼저 좀 보죠. 감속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아, 아 씨발. 아, 아, 나 이거 신차인 줄 알고 타고 와버렸잖아. 자, 바퀴 일단 존나 커요. 막장 모드인가요? 어, 뭐, 어, 어메, 애매? 자, <laughs> 아, 이거 바퀴 돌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자, 일단 감속 백이십, 백이십이, 백, 그만 알아볼게요. 자, 최고속도 뭐야? 야, 최속은 존나 좋은데? 자, 안정성. 와, <laughs> 역시 바퀴가, 바퀴가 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안정성은 원톱입니다. 자, 안정성. 오, 오, 바닥에 달라가는 붙음 너무 좋아요. 자, 안정성 좋고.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어, 아이템 차는 아이템 차이다. 예. 야, 이거 신세계 콩콩이 타지냐? 아이씨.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나 혼자 이천십이 년도 카트 하냐? 출보? 어, 야, 근데 개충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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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잘 가시고.
야, 근데 야, 몸싸움, 야, 몸싸움 원톱인 것 같은데? 잘 가시고. <laughs> 그냥 어떤 차를 타든. <laughs> 어, 야, 뒤에, 뒤에 너무, 너무 빠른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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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어, 제발, 지랄. 아, 잠깐만, 이거 부스 하나가 되나? 아, 아. 자, 불, 물파리가 이 등에서 뜨지. 와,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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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앙. <laughs> 앙. <laughs> 다 쳐맞았죠? <laughs> 앞에, 앞에 아이템 잠금 걸렸죠? <laughs> 앞에. <laughs> 저 사람 어디가? <laughs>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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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laughs> 저 사람, 저 사람 어디가? 존나 불쌍하네, 리얼. 아, 야, 물파리 안 나오냐, 물파리? 앙, 아이템 잠금 걸렸죠? <laughs> 저러면, 저러, 아, 씨발, 뭐야? 가지마, 앞에도. <laughs> 또 걸렸죠? <laughs> 그거 알아? 한 번 더 쳐맞아? <laughs> 존나 쳐맞죠, 앞에? 와, 야, 이거 물파, 야, 이거, 야, 야, 이거 물파리 봐봐. 잠깐만, 앞, 앞에 딱 주면? 아, 아, 못 봤어. 와, 야, 야, 물파리가 개간지네. 와, 씨, 독성, 아! 대가. 음. 잠깐만, 야, 나 잡아줄게, 잡아줄게. 기다려봐. 앙, 쳐맞았죠? 아니, 씨발. 야, 기다려봐, 물파리! 아, 상천 뭐야? 야, 지름길에, 잠깐만. 아, 이거 지름길 쏘면 안 맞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지라! 아, 좆됐다, 졌다. 졌다, 얘들아. 졌어, 포기해. 포기해, 이 새끼들아. <laughs> 포기, 포기해. 어. 포기도 나쁜 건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독성 물폭탄이랑 독선 물팔인데, 야, 내가 봤을 때는 리그에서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건 그걸 거야. 이거 타고 개차반 가면 강퇴 당할까 안 당할까? 예, 무조건 강퇴 당합니다. 예. 딱 이거, 이거 들고 개차반 가죠? 어, 저 새끼 뭐야? 이러면서 강퇴 당합니다. 거의, 거의 백 퍼센트예요. 잠깐만. 아, 아, 물파리! 아, 뭐야! 아, 물폭탄 또 나왔네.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야, 야, 한 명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아니, 나 물폭탄 좀 깔게 좀 달려보라고. 잠깐만, 여기서 딱 타이밍 맞게 한 새끼 째면 탁 잡고, 어, 뭐야? 센슈! 응, 잘 가. 아, 존나 심각하네. 아, 나와봐. 나와. 오케이, 좋아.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걸 돌린다고요? 인간? 오케이, 나왔죠, 물폭탄. 괜찮아요? 안 아프죠? 자, 이거, 이거, 이거 앞자리, 앞, 앞자리 조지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씨발, 상처 뭐야? 자, 상처 끝나자마자 알키 칼물 대가리. 아, 아무도 안 맞네. 아, 씨발, 이게, 이게 아닌데. 어, 아니, 무슨 여기는 뭐 잠금 개 파티급이네. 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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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뭐야, 이거. 자, 물파리를 주지? 그럼 이 사람이 뜰 거. 아니, 진짜, 아니, 물파리 좀 보자. 아니, 존나게 천 개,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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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 제발. 야, 야, 일 등, 일 등 잡혀. 아이, 병신아! 나를 왜 막아! 우와! 자, 오늘 히드라x 타봤는데요. 예, 정말 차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이템에서 약간 물폭탄이나 물파리까지 있어가지고 차는 쓸만할 것 같아. 근데 역시 아이템 공방은 극혐입니다. 아, 아.